역대상 십칠 장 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에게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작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대하여 먼 장래까지 말씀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를 존귀한 자들같이 여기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영예에 대하여 이 다윗이 다시 무슨 말을 하, 말을 하오리이까? 주께서는 주의 종을 아시나이다. 여호와께서 주께서 주, 주의 종을 위하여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이 모든 큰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구속하시려고 나가사 크고 두려운 일로 말미암아 이름을 얻으시고 애굽에서 구속하신 자기 백성 앞에서 모든 민족을 쫓아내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주의 종과 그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견고하게 하시고 사람에게 영원히 주의 이름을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곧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시라 하게 하시며 <clears throat> 주의 종 다윗의 왕조가 주 앞에서 견고히 서게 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종을 위하여 왕조를 세우실 것을 이미 듣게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주 앞에서 이 기도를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이 좋은 것 좋은 것으로 주의 종에게 허락하시고 이제 주께서 종의 왕조에 복을 주, 주사 주 앞에 영원히 두시기를 기뻐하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복을 주셨사오니 이 복을 영원히 누리리이다 하니라. 아멘. 어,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이스, 다윗이 어, 이스라엘을 안정시키고 그리고 정치적 어, 또는 이제 종교적으로 그런 중심지에 어, 삼은 이제 이스라엘과 이 예루살렘, 그 안정된 예루살렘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들은 다윗이 하나님께 찬양과 또 감사의 기도를 말씀한 내용입니다. 어, 오늘 본문의 배경을 잠깐 말씀 좀 이해하려면은 어제의 말씀을 조금 이해를 하셔야 하는데, 하는데 이제 어, 어제 말씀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다윗이 십칠 장 이제 초반에 하나님을 위하여서 자신 자기 혼자 이제 왕궁에 있는 것을 이제 부끄럽게 여기고 하나님을 위하여서 성전을 짓겠다 했을 때 나단에게 이를 이야기하니까 나단이 이제 기쁘게 여겼어요, 처음에. 그런데 하나님께 기도를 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이를 거절하십니다. 성전은 이제 그 너의 후대에게 이제 세-, 어, 후대를 통하여서 세워지겠다. 그리고 다윗에게 언약의 메시지를 새롭게 재정의를 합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를 듣고, 이게 메시아의 언약을 저-, 정의를 해요. 그래서 마-, 다윗이 이를 듣고 기뻐하여서 어, 내가 계획했던 것보다 더 큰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이제 듣고 그, 그 계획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이제 보고 제가 깨달은 것은 무엇이냐면 다윗의 신앙에 대하여서 깨닫게 되었어요. 다윗의 신앙. 다윗의 신앙을 결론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다윗의 신앙은 이 이제 공리하신 하나님 앞에 즉비할 줄 아는 신앙이었고 또 즉시할 줄 아는 신앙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 즉비와 즉시에 대하여서 다윗의 영성에 대하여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공리가 뭐냐면은, 공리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어떤 수학이나 논리학 따위에서 증명이 없이 자명한 진리로 인정되며 다른 명제를 증명하는 데 전제가 되는 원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공리하신 하나님이란 뭐냐면은 이 세상, 세상에 우리가 알 수 없는 일들이 있잖아요. 알 수 없는 사건들이 있고, 하지만은 이 알 수 없는 것들은 하나님이라는 이름 앞에 그 전제 하에 다 설명이 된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이 세상에서 모든 일들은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들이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공리하신 하나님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모든 것을 계획하신 하나님 안에서 다윗이 어떠한 이제 영성을 가지고 있었냐면, 신앙을 가지고 있었냐면은 즉비하는 신앙이 있었다면, 즉비. 즉비가 뭐냐면은 곧 즉 아닐 비라고 해가지고, 아, 내 눈앞에 있는 일들이 아, 이건 아니구나 라는 신앙이 바로 즉비의 신앙이다라는 거예요. 즉시는 뭐냐면은 우리가 아는 즉시는 이제 곧 즉 때시인데, 즉시 뭘 하자, 즉시 이제 이행하자, 이런 이런 말이 아니라 이 시, 시자가, 시자가 옳을 시예요. 곧 즉 옳을 시. 아, 지금 이것이 옳구나라는 라는 어, 뜻이에요. 그래서 다윗의 신앙은 즉비, 아, 바로 이것이 아니구나, 즉시, 아, 그럼 이거구나 라고 뉘우치고 행하는 영성이 있었다, 신앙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즉비와 즉시에 대하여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다윗의 이 즉비는 이제 다윗이 위대한 이유는 이 즉비가 있었기 때문에 위대하다라고 말씀드릴 정도로 다윗은 빠르게 회개하고 돌이킬 줄 알고 이 자신의 생각을 하나님의 생각으로 바꿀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도 이제 십칠 장을 통틀어서 성전을 짓겠다라는 이 마음에 하나님은 어떻게 보면 거절하신 거예요. 거절. 그런데 이 다윗은 아니 제가 하나님 위해서 성전 짓겠다는데 그냥 지으세요. 한번 보세요. 얼마나 멋진지 할 수 있었는데 다윗은 아 아니군요. 아 그럼 안 짓겠습니다 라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는 자신의 뜻이 육신의 생각이 아니었음을 즉비할 줄 알았다라는 거예요. 그 외에도 다윗의 인생을 보면은 이 돌이키, 이 회개, 빠르게 돌이키고 회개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무엘상 이십사 장에서 다윗이 이제 어떤 굴에 숨어 있었는데 그 굴에 사울, 그러니까는 자기를 죽이려는 사울이 다윗을 찾다가 힘들어서 이제 굴 안에서 쉬고 있었어요. 근데 그때 다윗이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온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뭐 했냐면 사울을, 사울을 죽이지 않았어요. 죽이지 않고 그 옷자락만 베어서 그 옷자락만 가지고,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사울이 그 굴에서 나갔을 때 그 옷자락을 이제 보여주면서 내가 당신을 죽일 수 있었는데 어, 왜 그러, 자꾸 왜 그러십니까 하면서 사울을 이렇게 이제 마음을 돌이키기 위해서 이렇게 행하기도 했는데, 왜 다윗이 사울을 죽이지 않았, 않았는가라는 것을 봤을 때 사무엘상 이십사 장에 어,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자기가 죽일 수가 없다라는 그러한 이제 음성을 듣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사울을 죽이지 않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을 죽이면 얼마나 편해요. 이제 더 이상 그 고통스러운 그 쫓김 당하는 것에서 벗어날 수 있는데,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 생, 자기가 죽여야지 하는 생각을 뭐 한 거예요? 즉비한 거예요. 돌이켜서 죽이지 않았다. 그 사건이, 비슷한 사건이 사무엘상 이십육 장에 또 등장을 합니다. 사울이 하갈라산 앞에 진영을 치고 있을 때 이제 사울이 잠든 천막에 다윗과 다윗의 이제 용사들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바로 그 용사가 한, 한 방에 창을 찔러서 죽일까요? 하는데, 아, 그러지 말아라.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일 수가 없다라고 하면서 죽이고 싶었겠죠. 그렇죠? 그런데 그 생각을 즉비하고, 아, 하나님이 세우신 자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 마음을 돌이켜 차, 그 물병이랑 다른 것만 가지고 나, 나가서 나중에 사울 왕 앞에 내놓습니다. 당신을 죽일 수 있었는데 죽이지 않았다. 이제 그만하자 이렇게 하면서. 자, 이처럼 다윗은 이러한 모습 속에서도 하나님의 생각 앞에서 자기가 자신의 육신의 생각을 즉비할 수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그 외에도 회개하는 이제 다윗이 실수도 많이 합니다. 근데 그 실수 앞에서 회개를 아주 잘했던 인물이에요. 특히 역대상 이십일 장에서 등장하는 그 다윗의 인구 조사 사건 있잖아요. 이 인구 조사를 왜 했냐면 다윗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기 때문에 인구를 조사한 거거든요. 인구를 조사한다라는 그 의미는 군사력에 대한 어떤 이제 수요 조사를 한 거예요. 아, 내가 지금 뭐 블레셋이랑 모압이랑 암몬이랑 싸우면 이길 수 있나? 하면서 그 군사력을 한번 조사해 본 거예요. 그러한 인구 조사를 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지 못하니까 인구 조사를 했던 거예요. 이를 이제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에게 이제 말씀하셔서 다윗의 어 이제 행동이 악하다라는 걸 말씀하셔서 다윗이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 왜 그랬냐? 이때 다윗이 그 말을 듣자마자 바로 뭐냐면 회개합니다. 아, 내가 이게 육신의 생각이었구나. 내가 잘못된 거였구나 하면서 어 이제 세 가지 벌을 내릴 테니 받아라 하면서 나중에 벌을 받죠. 또 다윗이 또 어떤 죄를 저질렀냐면은 우리아 장군을 죽게 해둔 그 사건. 그 다윗이 밧세바 있죠. 우리아 장군의 아내 밧세바를 이제 어 보고 반합니다. 그래서 간음을 해요. 그런데 남편이 있으니까 그 남편이 우리아인데 우리아를 전쟁에 내보내서 제일 맨 앞에 세워서 죽게 해라라는 명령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 우리아 장군이 죽는데 나단 선지자가 또 와가지고 왜 그렇게 했냐 할 때 하나님이 그거 그 일을 악하게 보셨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 다윗이 곧바로 또 회개를 해요. 그리고 또 이제, 이제 밧세바를 통해서 자녀가 생겼는데 처음에 이게 그 자녀가 그 나, 낳고 아팠어요. 아파서 다윗이 일주일 동안 금식을 하면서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막 울면서 간구를 합니다. 그러다가 일주일이 지나고 난 이후에 아이가 죽었는데 다윗은 바로 금식을 멈추고 옷을 베옷으로 갈아입고 또 이제 바로 왕궁으로 복귀를 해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그러니까 이것을 봤을 때 다윗이 뭐 했냐면은, 아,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구나, 이 아이가 죽은 것에 대하여서 막 계속 슬퍼하고 막 장례 치르고 계속 아, 힘들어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임을 인정하고, 그러니까 즉 내 육신의 생각을 아니다, 하나님의 뜻을, 뜻으로 봤을 때 이, 이것이 아니구나라는 이 즉비하는 마음을 가지고 바로 왕위에 복귀함으로써 그러한 다윗의 담대한 모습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뭐냐면은 다윗이 위대한 이유인 거예요. 우리가 육신의 생각을 거둘 줄 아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어, 왜 또 이 즉비하는 영성이 있어야 하느냐면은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니까.
하나님의 뜻이 아니니까 내 육신의 생각으로 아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저래야 되는데 라는 생각을 버려야지만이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들이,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하나님의 나라에는 이미 여러분들의 축복된 결과가 예비되어 있는데 지금 우리가 틀린 삶을 살고 있는 것을 틀리다 하지 못, 못하면 그 계획된 하나님의 결과에 어, 하나님의 나라에 이미 계획된 축복이 우리 이 땅에 도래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결코 우리가 지금의 육신의 생각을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 하나님의 나라가 결코 도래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도 다윗의 이 즉비의 영성을 배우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저도 이제 이 즉비의 영성을 가지고 있을 때에 응답받았던 것들이 많아요. 특히 결혼하기 전에 제가 마음에 들었던 이제 천주교 여자 있죠. 그 여자 엄청 예쁘고 돈도 많고 키도 큰데 이제 제가 좋대요. 그래서 어, 왜 나를 왜 좋아하지? 어쨌든 그 사람이랑 결혼까지 이제 생각을 했다가 이제 어느 날 대학원 기도실에서 기도하다가 갈라디아서 사 장 말씀을 딱 듣고, 아, 이것은 아브라함이 마치 하갈을 취해 이스마엘을 낳은 격이구나 라고 하나님이 깨달음을 주셔서 바로 제 생각을 즉비한 거죠. 아, 하나님이 아니군요. 전화해서 그만 하, 만나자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전화해서 아, 누구누구 자매님, 제가 이 만, 이제 어, 그만 만납시다. 이렇게 딱 끊고 막 울면서 막 아유, 하나님 더 좋은 사람 주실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가 도래하기 위하여서 그 천주교 여자를 즉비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두, 딱 두 달 후에 누굴 만났냐면 민정사모 만났어요. 그러니까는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된 뜻을 받기 위하여서는 아닌 건 아니다, 노, 내려놓을 건 내려놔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처럼 우리가 이제 이 즉비의 신앙을 통하여서 우리가 아닌 건 아니고 내려, 내려놓을 건 내려놓음으로써 하나님의 나라를 도래할 줄 아는 여러분들 되셔야 하고, 그리고 두 번째로 다윗은 즉시의 신앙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즉시. 이 즉시가 우리가 아는 이제 즉시 말고는 말고 이제 그 시자가 옳을 시자예요. 그래서 곧 즉, 어, 곧 즉 옳을 시라고 해서 아, 지금이 옳구나라는 신앙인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뭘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도 보시다시피 하나님의 말씀을 뭐 했냐면은 즉시 했어요. 내가 너에게 성전 말고 다른 언약을 준비했으니 그것을 막 읊어주세요. 그때 다윗이 아, 이거구나, 후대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더 놀라운 일들을 예비하셨구나라는 것을 즉시 그 일을 수용했어요. 다윗은 즉비하고 그리고 또 그 눈앞에 보이는 일을 수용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즉시 행동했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 외에도 다윗이 즉시 했던 이제 일들이 있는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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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일들이 뭐냐면은 어, 사무엘상 십칠 장에 골리앗과의 그 전투에서의 다윗의 모습이 바로 즉시의 영성을 가진 모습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골리앗이 이스라엘과 하나님을 조롱하고 있을 때 다윗의 이 돌팔매 이 기술을 통하여서 다윗이 그 조롱함을 듣고 내가 이 골리앗을 무찔러야겠다라고 하면서 이런 신앙 고백을 해요. 십칠 장 사십오 절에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에게 나아가노라. 그리고 이 사십칠 절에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라고 고백하면서 골리앗을 바로 한 방에 때려 눕히죠. 이게 뭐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능력 앞에서 즉시 그 자리에서 지금 내가 싸워야 할 때이구나라는 것을 알았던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즉시 행동할 줄 알았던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언제까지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하기를 여러분들이 아 맞나 아닌가 우리가 지체할 때도 있잖아요. 하지만 다윗은 그렇지 않았다. 즉시 이것이 옳구나, 지금이 옳구나라는 신앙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또 사무엘 하 오 장 십구 절에서도 이제 그 다윗의 즉시의 신앙을 볼 수가 있는 것이 왕이 된 그 직후에 바로 블레셋과 전쟁이 일어나요. 일어날 때에 다윗이 어 하나님께 여쭙니다. 하나님, 이 전쟁을 블레셋의 손에 주실 겁니까? 우리 이스라엘의 손에 주실 겁니까? 내가 너희 손에 쥐게 하겠다라고 할 때 다윗이 어 즉시 그 말을 듣고 즉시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승리를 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뭐 한 거예요? 즉시 행동할 줄 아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외에도 이제 회개한 이제 행동과 또 오늘 여러 가지 다윗의 이제 행동을 봤을 때에 사울 왕을 살려준 것도 이 살려줌이라는 것도 즉시의 행동이라고도 볼 수가 있죠. 즉비하고 즉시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가 지금의 눈앞에 있는 일들을 어, 어떻게 할 줄 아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하냐면은, 아, 이 일이 옳구나라고 지금의 상-, 환경을 여러분들이 수용할 줄 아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 미래를, 그러니까 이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그 아오리스트적 그 하나님의 결과 계획이 있잖아요. 이미 성취된 계획을 아오리스트 수동태 분사적 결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결과는 언젠간 어느 시, 어느 때에 우리에게 도래하는데, 그 도래하기 위하여서 우리가 해야 될 행동이 뭐냐면은 바로 즉시라는 행동이에요. 즉시. 그 즉시가 뭐예요? 눈 앞에 보여지는 삶과 환경에 대한 수용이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민정사모와의 결혼에서도 뭐, 무엇이 있었냐면은 즉시의 신앙으로 말미암아 결혼이 이제, 어, 된 거예요. 그러니까는 하나, 그러니까 인간의 생각으로 봤을 때 일단 그 사람 자체로 봤을 때 일단 결혼할 대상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사람만 봤을 때, 그냥 내가 내 육신적인 생각을 봤을 때. 왜냐면은 하나님도 잘 모르고 또 흑암도 잘 모르고 복음 해석을 잘 못하고 삶에 적용할 줄 모르고 이러한 모습을 보면은 아, 이 사람이 사모감은 아닌 것 같은데. 그런데 사람은 아닌데 환경이 계속 열리는 거예요. 그 결혼하기 전에 환경이 갑자기 막 집이 생기고 어 이제 돈이 생기고 이런 환경의 문이 착착착착 열리는 거예요. 그때 또 코로나 때라 갖고 시간도 많았어요. 환경이 계속 열리는데 분명히 사람은 아닌데 왜 환경이 자꾸 열리지? 이, 이러한 모습을 봤을 때 제 만약에 육신의 생각이었더라면은 아 그래, 이 환경에 차라리 다른 여자 만나는 게 낫겠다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겠지만은 아, 하나님께서는 환경을 여시는 걸 봤을 때 이 사람이 맞구나라는 것을 제가 즉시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민정사모가 맞다라고 주변 사람들이 막 만류했어요. 아니다, 결혼하지 말아라, 이혼보다 파혼이 낫다 막 이런 소리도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환경이 열리는 거 보시, 열리고 있는 걸 보니 아, 하나님께서 이 사람이랑 결혼하라는 뜻이구나 해서 결혼을 했는데 역시나 하나님의 뜻이 맞았다라는 거예요. 어, 비록 결혼 생활이 좀 힘들긴 했는데 그 힘듦 안에서 오히려 저를 성장시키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아오리스트 수동태 분사적 결과가 도래한 거예요. 제가 민정사모를 통해서 흑암, 흑암을, 종교 생활이 끝났어요. 민정사모를 통해서 흑암을 알게 되고 내 스스로의 이제 흑암과 민정사모의 흑암, 그리고 우리 가정을 속이는 그 흑암이 있는데 그 가정을 속이는 흑암을 보니까는 내 가정도 이런데 우리 큰나무교회 성도님들의 가정은 어떨까라는 이 어떤 목사로서의 이제 그 지경을 넓히시기 위한 그러한 가정이 되셨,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제가 깨달았던 말씀이, 아, 항상 눈앞에 보여지는 그 지금이라는 순간에 우리가 순종했을 때에 하나님이 계획한 이 아오리스트적 결과가 이 땅에 도래하는 것이구나라고 그때 체험을 했, 했었습니다. 자, 이처럼 여러분들도 지금의 순간에 순종을 해야지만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여러분들의 축복된 결과가 계획되어 있잖아요. 이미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신 결과가 하나님의 나라에 있는데 지금의 순간에 순종할 때, 그 지금을 걸을 때에 언젠가 그 하나님이 계획하신 결과를 여러분들이 응답으로 받을 수 있다. 그 결과가 이, 여러분 삶 가운데 도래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결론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오늘 다윗을 통하여서 두 가지 신앙을 엿볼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바로 즉비와 즉시의 신앙이다라는 거예요. 어, 사자성어도 있더라고요. 즉비즉시라고. 자, 이처럼 즉비 즉시 해야 하는데, 그런데 누구는 즉비할 줄 아는데 누구는 즉시할 줄 모른다라는 거예요. 아, 이것이 틀렸구나. 아, 내가 이게 잘못되었구나라고 하는데 뭘 할 줄을 몰라요. 회개는 잘하는데 그 이후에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설 줄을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즉시 뭘 할 줄은 아는데 잘 사역은 잘하는데 즉비할 줄 몰라요. 내가 회개할 줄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 사역의 한계가 있겠죠. 그래서 열심히 뭐 누구를 잘 섬기는데 뒤에 가서는 막 욕하고 막 앞에 가서 막, 막 짜증 부리고 혈기 내고, 이러한 즉시할 줄 알지만 즉비할 줄 모르는 자들이 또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누구는 또 즉비 즉시가 둘 다 안 돼요. 회개도 잘 안 되고 사역도 잘 안 돼요. 이거는 그냥 불신자예요. 내가 눈앞에 하나님의 공리 앞에서 하나님의 계획하신 거에서 아, 아니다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이게 틀린 건가? 내 나는 어 나는 이렇게 되는 게 좋은데? 그리고 즉시할 줄도 모르는 거예요. 어, 이, 이게 맞아? 어, 우리 큰나무교회가 이렇게 하라고 하는데 이건 내 생각이랑 다른데? 즉비할 줄도 모르고 즉시할 줄도 모르면 불신자예요. 우리의 영성이 즉비 즉시 할 줄 아는 영성이 되셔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누구는 즉비할 줄 알고 즉시할 줄 알아요. 성경의 인물들을 보면은 여러분들 모세가 즉비하고 즉시할 줄 알았어요. 자기의 지금의 사십 년의 그 이제 애굽 생활과 사십 년의 이제 정착했잖아요. 광야에 정착했는데 하나님의 뜻은 너가 다시 그 애굽으로 돌아가서 이스라엘을 건져내는 것이다. 하나님 이건 아닌 것 같은데요 하지 않았어요. 모세가 자신의 삶을 바로 아, 내가 이 여기서 사는 게 아니구나, 하나님의 뜻이 있구나, 자기의 삶을 버릴 줄 아는, 즉비할 줄 아는 자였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항상 애굽에 가서 할 줄 모를, 모를 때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이 너 지팡이를 그 강물 들고 강물을 쳐라 할 때 어, 이렇게 해야 되는군요. 바로 지금 바로 즉시 순종할 줄 아는 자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모든 열 가지 재앙이 이 모세의 순종, 즉시라는 순종 앞에 그 재앙이 내리고 홍해가 열리고 광야에서 사십 년이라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모세의 즉비 즉시였다라는 거예요. 그 외에도 오늘 본문 말씀에 다윗, 또 여호수아도, 또 사무엘 선지자도, 그리고 예수님도 모두 다 뭐 할 줄 알았냐면 즉비하고 즉시할 줄 알았다라는 거예요. 즉비하고 즉시할 줄 아는 사람을 하나님이 사용하셨다라는 겁니다. 자, 이처럼 오늘 다윗의 영성, 즉비와 즉시의 영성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면서 오늘 내가 하나님의 공리 앞에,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앞에서 아, 내가 어떤 것은 틀리구나 라고 돌이킬 줄 알고, 아, 내가 이것을 이, 이러한 일들을 행해야 하는구나 라고 즉시할 줄 아는 여러분들 되셔서 하나님의 이제 놀라우신 이미 계획하신 축복들이 여러분들 삶에 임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다윗의 영성 즉비와 즉시의 신앙에 대하여서 우리가 깨닫고 나아갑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은 것이면 그 육신, 저희들이 육신의 생각을 죽이고 우리가 돌이킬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이 있으면은 제, 저희들에게 순종하는 영을 내려주셔서 그 지금이라는 환경 앞에 순종하는 우리 큰나무교회 성도님들 되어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하나님 나라의 아오리스트적 축복이 우리 큰나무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에 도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잘 듣고 여러분이 적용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 기독교 연합회에서 시흥시장과 면담, 면담이 있어요. 어, 그래서 예, 정책을 하나 제안을 하거든요. 몇 가지를 중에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은 그것은 이제 정책이 어떤 거냐면 그 거북섬 살리기, 거북섬 살리는 상권 있죠, 거북섬. 그게 그 민주당의 그 이재명 대통령 당선자의 대통령의 그 거기에 대한 관여된 정책 실책이 있거든요. 거기에 그 민주당이 거기 아킬레스건이에요. 그 잘못했다 이거지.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국가적인 이슈가 될 수가 있다. 왜냐하면 국가에서 이거를 만회할 수 있도록 그게 기회거든요. 그러면 그 말은 정책을 잘 짜서 그것을 살릴 수 있는 제안이 좋으면은 국가 예산이 나온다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몇 가지 중에 하나가 그 거북섬 살리기 운동이 그 패키지로 관광 여행을 할 수 있는, 그래서 오십 퍼센트 시에서 재정 지원하고 본인이 부담하는 그, 그 패키지가 뭐냐면 그 시하호에다가 그 수륙 양륙 그, 그 유람선을 띄우는 거죠. 그, 그 바다에다가. 물론 지금 이제 때가 과거에 그 깨끗하게 한대 가지고 아무런 손도 안 댔는데 이제 때가 돼서 이제 거기에 좀 많이 살아났기 때문에 어, 그 바다에 유람선을 띄우는 거, 수륙 양륙, 양륙 유람선하고, 그다음에 수력, 수력 발전소 있죠, 우리 조력 발전소, 이제 우리 그 거북 여기 시하호의 중간이잖아요. 그게 한 번도 견학을 한 적이 없어. 견학. 그 안에 내부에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한 그 아이들, 청소년들 그 공부하는 게 있거든요. 그거 하나를 띄우고, 그다음에 아쿠아펫, 아쿠아 그 아쿠아리움 있죠. 그제 물고기 하는 거. 거기도 지금 많이 주고 있거든요. 그것도 같이 연계시켜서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저쪽에 대부도 쪽 가는 쪽에 배, 배 거북 저 갯벌 체험 하고 이렇게 해서 어, 그렇게 해서 이제 호텔 이렇게 연결시켜 가지고 패키지로 해서 하는 거. 그래서 오십 퍼센트 시 재정 지원하고 본인이 부담하는 쪽으로 해서 이렇게 하는데 될지 안 될지는 모르지만은 하여튼 그렇게 있다라고만 알아두시고, 그래서 정책 제안을 한다. 그래서 그 정책 제안이 그런 거고 몇 가지 또 이제 이런 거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그 백옷의 그 종교의 건물 시설 그, 그거를 활성화시키는 부분. 왜냐면, 왜냐면 임대업자들이 교회가 못 들어오거든요. 불법이 되거든요. 이거를 양성화시키는 것들도 몇 가지 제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해 주시고 하여튼 가장 좋게 우리 기독교 단체의 대표들과 시흥시 관계자들 면담을 한다. 그, 그 정책을 할 거다. 그게 허락이 되면은 이제 아, 시의회로 들어가서 이제 이거를 투표해가지고 정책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어쨌거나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 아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제 즉비와 즉시로 또 이렇게 이런 것들을 잘했던 다윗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는 귀중한 이제 자원임을 또 지혜임을 알게 됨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를 자신을 돌아보고 우리가 또 잘못됐다면 바로 깨닫고 돌이킬 줄 알고 또 주님의 뜻이면 즉시 내 생각과 틀린다 하더라도 영의 인도를 따라 아멘 하고 순종하고 즉각 행할 수 있는 성령의 감화 감동을 잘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돌이켜보면은 우리가 응답받는 사람들의 특징은 성령의 인도를 즉각 즉각 받는 거예요. 근데 응답받지 못한 사람은 자기 계산이 많고 자기 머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지 못하고 자꾸 미루거나 뒤처지는 것이 너무 많아요. 하나님께서 성령 인도의 감동 감화에 잘 받을 수 있는 우리가 되어져서 우리 다윗만큼 못하더라도 응답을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아가 깨져야 됩니다. 자아가 깨져야 가능해요. 아버지 성령의 인도를 잘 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물 드린 종들에게 하나님이 백배, 천배, 만배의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